안녕하십니까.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공모주 청약 일정과 청약 기업들에 대한 정보를 함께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구월에는 현대중공업사를 비롯해 총 열한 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코스피 상장 케이스 세 건, 코스닥 상장 케이스 여덟 건이며 최대어는 구월 칠일과 팔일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현대중공업사입니다. 이번 달은 청약 기업수 자체도 열한 개사로 적지 않은 데다가 명절 연휴가 껴있다 보니 상장 일정이 중복되는 청약 케이스가 다수 있습니다. 옥석 고르기가 특별히 더 중요한 구월 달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주차별 공모주 청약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공시된 구월 공모주 일정은 구월 이 주 한 건, 구월 삼 주 네 건, 구월 오 주 여섯 건입니다. 구월 이 주차에는 현대중공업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으며 구월 삼 주차에는 바이오플러스, 실리콘투, 에스앤디, 프롬바이오사의 청약 일정이, 그리고 명절 이후인 구월 오 주차에는 아스플로사를 비롯한 무려 여섯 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구월 공모주 리스트를 보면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리스트는 구월 일일 기준이며 추후에 상장 기업 및 주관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을 먼저 안내드립니다. 구월 달에는 리스트와 같이 총 열한 건의, 어, 공모주 청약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월 칠일 현대중공업사로부터 진행이 되며 코스피 상장 케이스 세 건, 코스닥 상장 케이스 여덟 건입니다. 업종은 선박부터, 어, 건강기능식품, 중고차 매매업까지 상당히 다양한 편이며 일반 청약 주수는 코스피 상장 케이스인 현대중공업과, 어, 케이카가 각각 사오백만 주급으로 가장 규모가 크며 이 외에는 시몬느 액세서리 컬렉션사가 약 이백만 주 규모, 나머지 기업들은 수십만 주에서 백만 주 규모의 소형 공모들입니다. 주차별로 종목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구월 이 주차에는 현대중공업사의 청약 일정이 진행 예정입니다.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칠일과 팔일, 희망 공모가는 오만 이천 원에서 육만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사백오십만 주에서 오백사십만 주, 상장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 등 아홉 개 증권사입니다.
구월 삼 주차에는 바이오플러스, 실리콘투, 에스앤디, 프롬바이오 이렇게 네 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사는 구월 십삼일과 십사일 청약 일정이 진행될 예정이며 희망 공모가는 이만 팔천오백 원에서 삼만 천오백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삼십오만 주에서 사십이만 주, 상장 주관사는 키움증권입니다. 실리콘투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십사일과 십오일, 희망 공모가는 이만 삼천팔백 원에서 이만 칠천이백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약 사십일만 주에서 사십구만 주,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과 삼성증권입니다. 에스앤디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십사일과 십오일로 동일하며 희망 공모가는 삼만 원에서 삼만 이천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약 이십오만 주에서 삼십만 주, 상장 주관사는 유진투자증권입니다. 프롬바이오사의 개인 청약 일정 역시 구월 십사일과 십오일로 동일하며, 어, 희망 공모가는 이만 천오백 원에서 이만 사천오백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칠십오만 주에서 구십만 주, 상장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 구월 오 주차가 가장 바쁜데 아스플로, 원준, 리파인, 씨유테크, 시몬느액세서리컬렉션, 케이카 이렇게 여섯 개사의 청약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스플로사는 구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개인 청약 일정이 진행 예정이며 희망 공모가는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이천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약 십오만 주에서 십팔만 주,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원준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로 동일하며 희망 공모가는 오만 이천 원에서 육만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이십오만 주에서 삼십만 주, 상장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 리파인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이며 희망 공모가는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일반 청약 주수는 백만 주에서 백이십만 주, 상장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입니다. 씨유테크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로 동일하며 희망 공모가는 오천백 원에서 오천육백 원, 일반 청약 주수는 백삼십만 주에서 백오십만 주, 상장 주관사는 대신증권입니다. 시몬느액세서리컬렉션사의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이십구일과 구월 삼십일이며 희망 공모가는 삼만 구천이백 원에서 사만 칠천구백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약 이백만 주에서 이백오십만 주, 상장 주관사는 삼성증권 등 삼 개 증권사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케이카의 개인 청약 일정은 구월 삼십일과 시월 일일이며 희망 공모 가격은 사만, 삼만 사천삼백 원에서 사만 삼천이백 원, 일반 청약 주수는 사백이십만 주에서 오백만 주, 상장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 등 오 개 증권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청약 일정 및 공모금 환불 일정이 중복되는, 어, 종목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떤 공모를 선택해서 들어갈지 선택과 집중이 더욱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는 구월 한 달입니다. 자, 그러면 구월 공모주 청약 기업들의 개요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대중공업사는 천구백칠십삼 년 삼월 설립된 기업이며 지주회사인 한국조선해양이 모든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선박, 해양 플랜트, 엔진 기계 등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어, 직원 수는 만 이천육백삼십구 명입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팔조 삼천억 원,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사천억 원을 기록하였는데, 어, 다만 해당 실적은 이천이십 년 기준이고 금년 조선업종의 실적과 주가가 모두 워낙 좋다 보니 금번 공모에서도 상당히 높은 인기를 끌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 바이오플러스사는 이천삼 년 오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정영규 대표가 삼십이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필러, 유착방지제 등 제조 및 판매하는 바이오 기업이며 직원 수는 칠십이 명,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이백사십삼억 원, 순이익은 구십칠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실리콘투사는 이천이 년 일월 설립된 기업이며, 어, 김성훈 대표가 전체 지분의 이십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화장품 비즈니스를 주력으로 하는 기업이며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약 천억 원, 순이익은 오십칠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에스앤디사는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설립된 기업으로 여경목 대표가 오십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직원 수는 육십팔 명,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오백육십오억 원, 순이익은 칠십삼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롬바이오사입니다. 이천육 년 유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심태진 대표가 사십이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직원 수는 백오 명, 매출액은 이천이십 년 기준 천팔십억 원, 순이, 손실은 칠십팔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코스닥 기술특례 상장 방식을 통하여 금번 IPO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플로사는 이천 년 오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강두홍 대표가 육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도체용 배관 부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직원 수는 백십 명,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사백사십칠억 원, 순이익은 육십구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원준사는 이천팔 년 십일월 설립된 기업으로 강숙자 전 대표가 이십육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양극재 및 음극재용 소성로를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직원 수는 사십구 명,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육백사십억 원, 순이익은 사십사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리파인사는 이천이 년 칠월 설립된 기업으로 이창섭 대표가 십삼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권리조사 서비스를 주력으로 하는 기업이며 직원 수는 백육십삼 명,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오백사십일억 원, 순이익은 백육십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씨유테크사입니다. 이천사 년 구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모회사인 일본의 레스타홀딩스가 모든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휴대폰 전장 등 실장 부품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이천이백십육억 원, 순이익은 백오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시몬느액세서리컬렉션사는 이천십오 년 유월 주식회사 시몬느에서 인적 분할하여 설립된 기업이며 박은관 대표가 삼십칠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핸드백, 지갑 등의 액세서리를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이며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육천이백십팔억 원, 어, 순이익은 오백육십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케이카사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설립된 기업이며 모회사인 한행코 오토서비스 홀딩스사가 모든 지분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온오프라인 중고차 매매업을 주력으로 하는 기업이며 이천이십 년 기준 매출액은 일조 삼천이백억 원, 순이익은 이백사십일억 원을 기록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구월 달에 예정된 공모주 상장 일정과 종목 정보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명절 전후 상장 일정들이 상당히 빡빡하게 있어서 또 자주 인사드리게 될 것 같은데, 다음 영상은 구월 칠일 청약 일정이 진행되는 현대중공업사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성투하시는 구월 한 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